내글한 네. 응? 네, 번만 봐주세요. 이번에 런던 매거진에 보내보려고 하는데. <laughs> <laughs> 뉴욕에서 관련 통화가 런던 경제에 미치는. 비치라는... 어... 조슈아. 많이 이상해요. 어, 글쎄요. 전체적으로 문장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. 그... 이게 정말 당신이 쓰고 싶었던 게 맞아요? 좀 어렵죠. 역시 잘 팔리는 글들은 내가 참고하기엔 아직 이른가 봐요. 도대체 뭘 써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지. 잠샤 그건 작가가 아니라 기자가 하는 얘기에요. 당신이 뭘 쓰고 싶은지가 중요하죠. 당신 글인데. 응, 뭘 쓰고 싶은지. 여기 앉아 요 일단 생각하는 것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용기와 자유의 습관이. 용기. 자유의 습관. 자유의 습관. 누군가의 시선이 두려워, 글을 쓰지 못한다면, 그건 더 이상 곤란한 모습처럼 빛나지 않게 돼. 그러면, 원래 자신이 무엇을 말하려고 했는지조차 헷갈리게 되겠죠? 맞아요. 그럼, 어떡하죠? 간단해요. 아, 그 처음에는 아무것도 참고하지 말고, 일단 써보는 거야. 노 자신의 생각 다음은요? 다듬을 차례예요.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을 말로 재구성하다 보면 아무리 단순한 생각도 수천 가지 성숙된 인상으로 나뉠 거예요. 어떤 건 억누르고 어떤 건 강조해야 해요. 하지만 아마 당시의 감성 자식은 사라지게 되겠죠? 너무 어려워요. 아... 그러면 다른 작가들의 작품을 읽어보는게 도움이 될 거예요. 에헤이! 예? 이미 인쇄에서어떻게 너머로 많이 읽어봤어요. 이를테면 독자를 사아다녀요 여기 추천해 주세요. 여기 추 만한 작가라 있어요. 제이노 스틴 토마스 파디 부동산 자매? 강렬하고 아름답고 단단하고잘입죠 아, 근데 아, 여기 있을지 아, 모르겠어. 이거 다 베스트셀러던데요? 예, 광무 지간 펼쳐진 거리 결이 단장요마지막에 그면 푸른 데는 천조적이고 격렬하며 분노로 흠뻑 젖어 있죠. 차연의 우리 날과행 넘어서 갑니다. 재미 <laughs> 런던 매거진에서 편지 왔어요. 안녕하세요 조슈아씨. 런던 매거진 에세이 부분 감당자 채드릭입니다. 일전에 보내주신 원고를 굉장히 인상 깊게 잘 읽었습니다. 당신의 글을 저희 잡지에 정식으로 연재하는 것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. 자세한 얘기는 다음 주에 봐요. 困难。<Cool. S 2> <laughs>